네, C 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마지막 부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우리는 모두 행복을 갈망합니다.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완벽한 삶을 살면 만족할 거라 생각하지요. 하지만 채워지지 않은 갈증은 계속됩니다. 우리는 스스로의 힘과 능력만을 의지하려 합니다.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. 내가 나의 주인이 되겠다 말하지요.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불안과 외로움으로 채워질 뿐입니다. 루이스는 말합니다. 우리가 느끼는 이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외로움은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종류라고. 그것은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이 아닌 것을 마시려 애쓰는 것과 같습니다. 우리 안의 빈 공간은 오직 우리를 만드신 예수님만이 채울 수 있습니다. 자신을 의지하려는 싸움을 멈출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소속감을 발견합니다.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 안에서 완전해집니다.